안녕하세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죽음이 삶에게 말했다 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자가 김범석 씨인데요. 서울대학교 암병원 종양내과 전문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분은 직업 특성 때문에 죽음을 늘 가까이에서 보고 있죠. 네. 이분은 기대여명, 그러니까 앞으로 살 날이 얼마 남았다, 네, 이런 말을 환자에게 늘상 하는 게 일입니다. 그래요. 이분은 가감없이 말하려고 한다라고 말해요. 당신 앞으로 6개월 남았습니다. 혹은 3개월 남았습니다. 이런 말을 가감없이 말하려고 노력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사형 선고나 다름없이 받아들여지죠. 환자에게, 그리고 가족에게는 무척 듣기 싫은 말일 겁니다. 의사 본인도 이게 굉장히 하기 싫은 말일 수 있죠. 마음이 편하지 않을 거예요, 이런 말 할 때. 그럼에도 가능한 한 있는 그대로 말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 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병원 가면 긴장을 좀 하게 되죠. 건강검진 받으러 가도 그렇습니다. 검진 다 받고 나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왠지 조금은 긴장하게 됩니다. 어디가 좀 아프면 어쩌지? <laughs> 네, 그런 걱정을 하는 거죠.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다가 암 진단을 받게 되면 훨씬 더 그 긴장의 강도가 높아집니다. 1기면 그나마 다행이죠. 완치가 가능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2기, 3기, 4기 이런 진행암의 단계를 지나서 말기암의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 말기암은 치료가 불가능하죠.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이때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거죠. 기대 여명이 얼마입니다. 그 말을 이때 듣게 되는 거예요. 3개월 남으셨습니다. 6개월 남으셨습니다. 네, 이런 말을 이때 듣게 되는 거죠. 환자와 가족에겐 이게 말씀드린 대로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을 겁니다. 무척 듣기 싫은 말인 거죠. 앞서 말했듯이 싫은 건 의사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시 읽어볼게요.
초면에 임종 이야기를 꺼내야 할 때는 의사와 장의사 사이에 선 저승사자로 살아가는 기분이 들곤 한다. 때로는 다른 과 선생님들처럼 수술하고 치료하면 좋아질 거예요. 완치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다. 하지만 종양내과 의사는 완치와는 거리가 먼 현실을 냉정하게 봐야만 하는 사람이다. 네, 참 이게 직업의 애환일 수도 있을 텐데 종양내과라는 곳이 이 말기암 환자를 자주 접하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자신이 마치 의사와 장의사 사이에 서 있는 저승사자 같은 기분이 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의사 본인도 이런 소식은 전하기가 싫다는 거 충분히 유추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는 부분이죠. 그럼에도 저자는 가능한 한 있는 그대로 <laughs> 환자와 가족에게 말을 해주려고 한다라는 거죠. 얼마 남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말해주려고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네, 이 왜 그럴까는 아무래도 신념의 문제가 될 텐데요. 이 부분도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환자가 현실을 직시했으면 했다. 환자의 나이가 적든 많든 주어진 현실을 받아들일 때 남은 삶의 변화가 찾아오기 때문이었다. 그것이 오랜 시간 암 환자들을 마주하면서 내가 깨달은 것이었다. 그런 변화를 지켜보면서 예정된 죽음은 어쩌면 삶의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다. 네, 중요한 대목은 이거죠. 현실을 받아들이면 남은 삶의 변화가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현실을 받아들이면 남은 삶의 변화가 찾아온다. 여기서 말하는 현실이라는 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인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변화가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무슨 변화냐? 삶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바뀌게 된다라는 말로 저는 해석을 하게 됩니다. 뭐가 어떻게 바뀌냐? 예전엔 그렇죠. 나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 이건 그저 나에게 매일매일 반복되는 하루일 뿐이었습니다. 그렇죠? 그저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냥 사는 거죠. 아무런 의미를 둘 필요가 없었습니다. 매일 나에게 하루가 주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근데 내가 앞으로 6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 사실을 직시하게 되면 내 삶의 태도가 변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루하루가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해보게 됩니다. 물론 처음엔 화가 나겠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냐 이렇게 부정하게 될 겁니다. 또 원망하죠. 약 먹으면 나을 거라며, 또는 방사선 치료 받으면 나을 거라며. <laughs> 네, 이렇게 말하면서 의사를 원망하는 거죠. 그러다가 서서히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이 현실이니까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요. 서서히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앞으로 살 날이 6개월이다, 3개월이다, 남은 시간이 나한테 이거밖에 없다 라는 걸 인정하게 되는 거죠. 이걸 인정하고 나면 내게 남은 하루하루가 소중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 이 책의 저자는 말하는 거죠. 현실을 받아들이면 남은 삶의 변화가 찾아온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도 말합니다. 죽음은 어쩌면 삶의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 그렇죠. 죽음이 내게 찾아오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간 못했던 일들, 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거죠. 그 기회가 주어진 거죠. 예전엔 그저 반복되는 하루인 줄 알았기 때문에 무의미하게 그 하루를 보냈습니다. 근데 이젠 남은 날이 유한하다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이 소중한 하루하루를 그냥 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하고 싶었던 일들, 그간 못했던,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심지어는 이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읽어볼게요. 기대 여명을 알게 된다는 것은 마음 아픈 일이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면 특별한 보너스일지도 모른다. 보통은 자기가 얼마나 더 살지 모르는 채로 살다가 죽기 때문이다. 참 이 문장 여운이 오래 남더라고요. 보통은 자기가 얼마나 더 살지 모르는 채로 살다가 죽는다. 네, 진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 내 삶이 유한하다는 걸 인식하는 건 무척 중요한 거죠. 내 삶의 태도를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자는 어느 70살 노인의 사례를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을 의사로부터, 이 책의 저자로부터 듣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병원에 찾아왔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남은 기간 동안 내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보겠다 라는 다짐을 의사에게 밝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더라는 거죠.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내와 바닷가에 놀러가서 맛있는 해산물 요리를 먹겠다라는 거.
종일 바다를 바라보겠다라는 거, 좋아하는 노래를 모아서 아이들에게 선물로 주겠다라는 거, 또 손주들에게 편지를 쓰겠다는 거, 고향 친구들에게 밥을 사겠다라는 거, 또 사이가 멀어져 버린 친구에게 연락을 해보겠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사소한 일들이죠. 이런 걸 하나씩 하나씩 해가면서 병원 올 때마다 자랑을 하더라는 거죠. 의사 선생님에게, 이 책의 저자에게 이 환자가 자랑을 하더라는 거죠. 나 요즘에 이렇게 바쁘게 살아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살 날이 앞으로 6개월밖에 없다 라면 나는 뭘 할까? 그렇다면 난 뭘 하게 될까? 뭔가 좀 거창한 걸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근데 정작 버킷리스트에는 이렇게 사소한 일들이 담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들, 그게 전부 다 사소한 일들이었다라는 거죠. 평소 하고 싶었지만 못한 일들, 달리 말하자면 이건 하지 못해서 후회가 되는 일들일 겁니다. 그게 이 할아버지의 경우에는 아내랑 여행 가서 맛난 거 먹는 거, 자식에게 노래를 모아서 선물하는 거, 손주에게 편지를 쓰는 거, 고향 친구들에게 밥 사는 거, 사이가 멀어진 친구에게 연락하는 거, 이런 거라는 거잖아요. 우리 사는 게 다 이런 모습인 거죠. 별거 아닌 일들, 이게 평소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들, 그래서 후회가 되는 일들인 겁니다. 그렇죠? 평소에 할 수 있는데 못하고 있었던 일들, 삶의 태도를 바꾼다면 평소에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요. 이 책의 저자는 바로 이런 의미 있는 일들을 우리가 죽기 전에 꼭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이 책에서 하고 있는 걸로 읽힙니다. 유명한 말이 있죠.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라는 말입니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Hodie mihi cras tibi. 오늘은 나에게, 내일은 너에게, 이런 뜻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로마의 어느 공동묘지 입구에 새겨져 있는 문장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죠. 오늘은 내가 관이 돼서 들어오고 내일은 네가 관이 돼서 여기에 들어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 타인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의 죽음을 생각하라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 말은 라틴어 수업이라는 책 있죠. 한동일 교수가 쓴 책인데 그 책에 담겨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이 책에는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Si vis vitam para mortem.
삶을 원하거든 죽음을 준비하라. 삶을 원하면 죽음을 준비하라. 아, 삶과 죽음이 맞닿아 있다 라는 말을 이렇게 했다고도 말할 수 있겠죠. 다들 메멘토 모리와 일맥상통하는 표현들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비단 암 말기 환자에게만 해당되는 메시지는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 언젠가는 죽음의 문턱에 다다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인식하고 나면 아무 의미 없이 보낸 오늘 하루가 무척 후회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뭔가 의미 있는 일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책 읽으면서 진짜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 한편으로 끝내기엔 좀 아쉬운 감이 있어서 다음 영상도 이 책이 담고 있는 메시지를 전해드리는 내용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